12월 28일 목요일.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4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고 적용한 성도님의 묵상 간증입니다.
제목: 구원과 아들의 방. 자녀들과 매일 가정예배를 드리며 말씀을 묵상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당시 저는 초등학생이던 아들에게 내게 방이 생기는 것과 아빠의 구원 중에 선택하라면 어떻게 하겠니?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아들은 한참을 고민하더니 아빠의 구원도 중요한데 내 방도 꼭 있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아들의 솔직한 대답에 저도 남편의 구원보다 남편이 예수님 믿고 변화되어 나를 힘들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욕심으로 잘못 구하는 마음이 있음을 고백했습니다. 저는 남편이 도박 때문에 교도소에 가는 사건으로 두 자녀와 함께 신앙을 갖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2년 뒤 출소했는데 저는 남편이 방황하며 또다시 사고를 칠 때마다 교회와 부부 소그룹 모임으로 인도했습니다. 그러나 다시 시작한 사업이 믿기 어려울 정도로 번창하자 남편은 예배도 소그룹 모임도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저 역시 아들의 방이 생기고 먹고 살만해지니 집을 장만할 궁리로 밤을 지새웠습니다. 자녀들과 함께하던 큐티도 소홀히 하고 예배와 말씀의 은혜도 식어갔습니다. 제 수고에 대한 생색을 내며 세상과 벗대고 싶은 마음에 하나님과 원수되는 길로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다 몇 년 전 남편 회사에 강도 높은 세무조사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많은 세금과 벌금으로 슬퍼하고 애통하며 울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주 앞에서 저 자신을 낮추며 남편의 구원에 애통해하기보다 먹고 사는 문제를 더 걱정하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고 있는 저 때문에 많은 일을 겪었음에도 남편은 여전히 하나님을 원망하며 믿음의 자리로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연약한 제게 함께 믿는 시댁과 두 자녀를 붙여주셔서 혈기 많은 남편의 눈치를 덜 보고 이렇게라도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남편이 구원받고 믿음의 가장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제가 먼저 말씀을 가까이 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 대한 적용하기입니다. 첫 번째, 성인이 된 자녀들과 한 달에 한 번씩 함께 큐티하겠습니다. 두 번째, 남편의 구원을 위해 각방 생활을 접고 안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사랑하는 수암교회 성도님들, 오늘도 말씀을 큐티하고 적용하셔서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